야, 쓰러져.
자, 노래가 지금 게임하고 있습니다. 전 지티에이 투를 다운받을 겁니다. 다음 블로그에 들어가 주시고요. 여기 요거를 들어가 주시고 다운로드가 있죠? 이거 아니야? 어, 클래식 버전을 다, 이 치트키 공략이다. 지티에이 다운 여기다가 클릭을 해주세요. 이렇게 뜨죠? 이걸 이제 다운을 받으세요. 렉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. 복돌이니까. 토렌트는 다운받을 필요가 없고요. 그냥 설치를 해주세요. 설치. 나도 한다, 복돌로. 아, 렉 존나 걸려. 재밌어?
야, 근데 차는 어떤 거다, 이거?
아, 좋아.
어?
자, 여기. 차 이거야. 이거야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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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응, 차 이거, 이거. 이거 뺏어. 운전해. 됐어. 차 뺏을 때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그리고 공격 이거. 이거, 이거.
응, 알았어.
자, 노랭이가 다 알려줬습니다. 이게, 이게 차 뺏는 거고, 이게 공격이에요. 저 얘한테 해봐서 그래요.
야, 경찰차 떠.
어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아. 아, 아, 풀기. 아축 풀기. 이렇게 성공 아축 풀기를 해주시면, 요거, 이게 뜰게요. 이거 렉 걸려, 복돌이어서. 아, 꺼져, 꺼져, 꺼져. 꺼져, 꺼져. 꺼져 주세요. 또 어디서 왕추십. 꺼져, 꺼져. 이거 뭐?
다른 게임.
대가리 뭐 호수다만?
어, 너, 너 닮은 홍수다며.
오, 노랭이가 공포게임을 추천했습니다.
응.
나 같이 해야겠네. 저 스토리 슬렌더맨 더 라이벌 할게요. 이거 한 번만 하고. 어, 어. 이, 이런 느낌입니다, 여러분들.
노래 겁나 좋네요, 근데. 지티에이 여기 지티에이 플레이를 딱 눌러줘. 이거 이거 딴
응?
잠깐 기다려. 나 그, 그 옆에서 슬렌더맨 더 라이벌 할 테니까. 차, 차 빼는 법은 간단합니다. 요거를 누르시면 브레이크! 자, 송송주기 가볍게 턴을 하고요. 아, 자꾸 이게 뜨네요. 잠깐만 기다려봐.
이거 좀 맨날 댕.
어?
맨날 댕. 이거.
어, 그래?
오래돼.
그럼 기념품을 간지해.
이거?
어.
그래? 고장났네, 이거.
사실 고장 안 나나?
너 어떻게 한대, 이거?
그 새 거이니까. 아마
그래서 너 나한테 주고 고장나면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 헤드셋 하나 가져갈래? 장피도 하나 가져갈래?
어? 헤드셋 하나 줘, 이거. 이거 빼고, 이거.
예전에 쓰던 거?
어.
잠깐만, 할아버지한테 갈 때 물어보자.
뭐, 너 나가자.
아, 씨발, 내
이거 누르지 말래, 이거. 이거 누르지 말래.
왜? 아, 이거 종료해서 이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슬렌더맨 더 라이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히 지티에이 투 까는 법이랑 슬렌더맨 더 라이벌 까는 법을 십구에 십구. 지티에이 하시면 안 돼. 자, 저는 슬렌더맨 더 라이벌이랑 또 뭐지? 어, 노랭이가 지금 게임하고 있네요. 형 지금 게임하고 있지?
응.
저기 봐. 이거 전 이거 옆에서 공포게임 슬렌더맨 더 라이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형 샷건 한번 쏴봐.
응? 이거 제대로 올린 건데?
어?
아.
아, 독에 관련. 미친.
<laughs> 내가 진짜 한 번만 해보자. 좋아.
야, 야, 너 좀비들한테 싸워야 돼.
씨발, 난 좀비다. 야, 야, 아, 투디, 투디.
응. 야, 너, 야, 이거, 야, 빨리 물약, 이거, 이거 먹어야 돼, 이거. 사 번, 오 번인가?
사 번.
어. 아, 쟤가 약에 치료해주네.
야, 뒤를 조심해. 아이씨, 이 새끼들. 이 새끼들.
야, 너, 너 같은 팀 쏘면 안 돼. 너 욕먹어.
미안하다, 친구야. 나 어쩔 수가 없었어, 니를. 아, 괜찮아?
치료해줘.
아이씨. 치워줄게.
아니, 아니, 아니. 쏘지 마. 이거. 아니, 그거, 저거.
아이씨, 오지 마, 이 개. 오지 마. <laughs> 오지 마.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야, 야, 죽을 거야. 야, 죽을 거야, 진짜. 야, 쟤가 살려주네. 야, 야.
오지 마. 야, 야.
너 욕하매.
어디? 산장 하자는 거?
야, 저, 야, 야, 저거 부시지 마. 저거.
<laughs> 진짜, 씨. 이씨. 어이. 오면 대충 이거.
아니, 쏘지 말라고, 같은 팀. 욕먹어. 너 게임 못할 수도 있다니까?
왜?
너 왜 팀킬을 허용해, 니네들?
치킨이 뭔데?
같은 팀 쏘면 죽인, 죽이는 거야.
응? 같은 집 샀습니다, 여러분들. 같은 집 샀다고? 어, 설마 이걸.
아, 잠깐만. 새로운 맵 하고 싶다. 잠시.
타이타닉 맵 해.
아니.
타이타닉 맵 재밌어, 진짜. 아, 같은 집 샀다고 내가?
어.
음, 뭐, 뭐 어떻게 된대? 해, 욕 먹어? 형 욕 먹냐?
응.
그럼 슬렌더맨 더 라이벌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블루텍스 깔고 휴대폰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 마이크 연결할 줄 아니?
아니요.
자, 요걸 먹고 게임 합시다. 아, 또 뭐해?
이거 뭐?
이어폰 가질래?
아니, 안 같아?
어. 이또 빨리 마셔. 다 마셨네.
이거 먹어.
어, 나도 이거 먹어. 좀비.
지금 한 쏠게요.
<laughs> 같은 짓 썼다.
이제 뭐 할 거냐고.
같은 짓.
어?
너 좀비한테 잡혀. <laughs> 좀비한테 잡혀. 절대 못 빼.
아, 나도 살려줘.
너무 아파, 너무, 너무 아팠다, 너무 아팠다.
어?
뭐라게?
너무 아팠다고. 쓰러져, 나와, 이제. 쓰러져.
같은 팀 와봐라. 총 쏠 거야, 씨.
쏘지 말라니까. 근데 왜 같은 팀을 써?
아까 죽였냐? 어? 죽였? 나도 이거 옛날 때 한 적 있잖아.
응?
옛날 때 한 적 있네.
응.
선이 이거 옛날 때 한 적 있지, 나도 이거.
살려주면.
롤하자고?
뭐 하자고?
내가 하세. 아, 나 그때 에스알 성이랑 다 먹어놨는데 씨발 딱 걸려가지고.
아, 이거 어떻게.
나 그래서 너 팀 내가 가라 그래. 일 등해.
예.
괜찮아.
팀 어딨어? 살려줄게.
봐봐.
뭐가, 내가 살려줘.
예.
아니, 같은 팀 피 안 단 게. 같은 팀 피 안 달네.
예.
쟤도 너 쏘면.
넌 여기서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
가, 앞으로 가. 여기, 여기, 여기.
뒤졌냐?
지금 앞으로 가라고, 여기. 철장으로 가.
누구? 태준?
피 없어?
아, 뭐야?
아, 너가 죽는다고.
어, 저
이거 피, 이게 피라고. 빨리 가라고. 이거 물약 빨아. 자, 아, 이거 빨아. 어, 가. 이제 가.
아, 좀 그만 좀. 그만 좀.
주성룡 개먹었지? 그만 좀 공격하라고. 어, 좀비들 잘 공격하고 있어. 새끼 공격해.
살려줘, 빨리. 살려줘, 그냥.
<laughs> 자, 저, 죽어. 이씨, 이 새끼.
나 빨리. 아니, 가라니까, 앞으로.
죽언?
아니, 죽은 건 아니지.
기절했냐? 아.
왜 너, 너 엉뚱하니, 이거?
어디 어디 보여줘봐.
<laughs> 너 엉뚱. 아이씨. 가게 준비 오면.
아, 보여줘봐.
아니, 가, 이제 가야겠어.
사람들이 욕하면?
어, 너 욕하면.
<laughs> 아니, 줘봐, 줘봐, 줘봐. 또 올리십시오, 여러분들.
야, 알았어. 아니, 아니, 총, 아니, 총, 따, 총 딴, 딴 거 좋은 걸로, 더 좋은 거. 좀 더, 더 좋은 걸로. 이걸로 할까?
어, 저, 아, 어, 어, 그거, 어, 그걸로, 해, 그거, 아, 그걸로 해.
야, 잠깐. 아니, 자, 아니, 너 지금 뭐 물량 안 빨았다니까?
아, 잠깐만. <laughs>
너 그럼 너 안 시켜준다, 너. 잠시만. 어디가? 얘네들 다 먹어.
그 새끼 죽이러 가자.
잠시만. 아, 얘네 다 먹어.
<laughs> 아, 줘봐. 형, 이 새끼 처리할게.
아니. 아, 피 안 다니까? 안, 안 달아, 이거. 이거 안 달아.
왜 난 닿는데?
너 다는 거 아니라고. 너 물량 안 먹어서 그런, 그런 거라니까?
약간 달랐는데?
아이씨. 아니, 다 먹으면 아니야. 아이씨. 다 먹어.
대편하게. 음, 나 여기.
아까 같은 집 죽였지? <laughs> 아까 같은 집 죽였? 아, 고, 고추, 고추 쏘자. 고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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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. 고추, 아, 고추, 새끼. 고추, 고추. 아까 못 쏴. 형, 아까 못 쏴. 형, 내가 아까 못 쏴.
몰라. 아예 쟤 쟤들 자.
아이 존나 시끄러워.
고추 샀어, 이러면.
컨설티.
어?
이거 졸라 시끄럽대.
<laughs> 쟤 고자. 쟤 여자다, 이제. <laughs> 영 좋지 않은 곳에.
구급상자.
형라인 한 명.
오케이. 아씨, 나 혼자 졌다.
원래 여기서.
여러분들, 아까
한 팀.
제가
내 라인에.
아까 중요한 급소 모의를 고추를 쐈습니다. 자, 그리고
씨발 병신아.
내가 못해서 한명
아예 뭔 말했어요? 아까 그 이렇게 얼굴 얼굴 이렇게 숙이는 거 보이죠? 그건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들. 뭘 먹는 것 같은. 아, 아직 어쨌든 그런 그런 더러운 말을 안 하겠습니다.
아니 김대현.